안녕하세요, 이라훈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개발자 노트가 새롭게 나와서 제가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확인해보죠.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구월 이십오일 진행된 팔라딘 업데이트에 보내주신 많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앞으로 진행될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개발자 노트 나오는 거 굉장히 긍정적이죠. 음, 개발 진행 방향이나 이런 것들 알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자, 신규 바리 어비스에 관하여 바리 어비스 개방. 네, 새로운 무대에 바리 어비스가 곧 열립니다. 처음에는 입문과 어려움 난이도가 먼저 공개되며 시월 이십일에 매우 어려움이 추가됩니다. 아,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닌가 봐요. 당초 안내보다 매우 어려운 난이도에 시일이 조금 늦춰지게 된 점에 대해 양해 부탁드리며 그만큼 고난도의 전투를 원하시는 모험가 여러분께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몬스터의 밸런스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오, 어비스 매우 어려움을 굉장히 수준 높게 낼 생각인가? 음, 당초 예상으로는 사실 삼만 오천이 매우 어려움이었거든요. 어, 근데 사만까지도 혹시 바라볼 수 있을지, 지금 인플레가 너무 커서 사실 사만으로 나와도 어, 고투력 분들의 그 장난감이 되기는 좀 부족한 수준이거든요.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 음, 그래서 지옥 난이도에 대하여 이번 바리어스의 지옥 난이도는 십일월경 십 단계까지 한 번에 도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며 추후 최대 이십 단계까지 확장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다. 이십 단계? 어, 일단 계속 읽어볼게요. 지난 에린노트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지옥 난이도는 순위와 명예를 위한 콘텐츠이고 이 시점부터 인게임 랭킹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최종 단계까지는 차례차례 도전해야 하지만 상위 단계에 도달한 파티장과 함께라면 해당 단계부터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이미 올라선 모험가와 함께 다시 도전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기록에 도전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와우의 쐐기 같은 시스템이죠. 음, 보상에는 차이가 없는데 어, 순위와 명예, 그러니까 어디까지 깼느냐, 또 얼마나 빨리 깼느냐, 요런 거를 통해서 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자신의 캐릭터를 증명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옥 이십 단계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좀 걱정을 했는데, 아, 저희가 생각하던 뭐 지옥 칠 단계의 그런 맛 서비스가 아니라 그냥 진짜 명예용, 어, 단계가 되는 것 같아요. 오, 랭킹 시스템에 관하여 어비스 지옥 전용 명예 랭킹이 신설됩니다. 그래서 의자 아이템을 지급해 준다고 하네요. 클래스별 일 위와 이 위부터 십이 모험가에게 특별 명예보상 기간제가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일 위 의자인가 봐요. 음, 그리고 이게 이 위부터 십이 위가 앉을 수 있는 의자인 것 같습니다. 어, 일 위 의자 되게 멋지네. 좋습니다. 그리고 명예인증 마크. 모험가님의 캐릭터명에 붙는 명예인증 마크도 함께할 예정입니다. 이거 인스타였나? 트위터였나? 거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 정식 인증 마크? 어, 종합 랭킹, 전투력 랭커, 생활 랭커, 매력 랭커, 그리고 어비스 랭커까지 각 부문에서 두각을 나타낸 모험가라면 누구나 이 인증 마크를 통해 자신만의 명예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오, 이제 생활 랭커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생활 좀 열심히 해야겠는데, 음, 이렇게 뭔가 동기부여를 시켜주는 업데이트는 언제든 환영이죠. 음, 좋습니다. 어둠을 쬐는 손, 암흑술사. 암흑술사 업데이트 일정은 시월 십육일 목요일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힘을 다루는 또 다른 선택지이자 전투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색다른 경험을 선사할 클래스라고 하네요. 어, 같은 날 클래스 일 분 피브이 영상도 함께 공개가 되는데, 오, 애니메이션 테마로 상당히 잘 만든 작품이었죠. 호평을 받았는데 제작했던 스튜디오와 협업하여 제작했습니다. 어, 재밌겠네요. 음, 피브이 영상도 좀 기대가 되고요. 레이드 순위 다양화. 네. 아, 지금은 이제 전투력 디피에스 순으로 좀 나눠지는 시스템이었는데 이제 방패 모양하고 힐러 모양이 생겼네요. 탱커랑 힐러. 음. 그동안의 레이드 순위는 누가 더 많은 피해를 주었는가에 따라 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전투는 단순히 공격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앞에서 적을 공격, 공격을 버텨내는 수비, 뒤에서 동료를 지켜내는 지원 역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이죠. 그래서 방어력과 피해 감소가 높은 클래스의 활약을 기록하고 회복과 쉴드로 아군을 지켜낸 클래스의 기여를 평가한다고 하네요. 음, 음유시인은 어떡하나?
<laughs> 어, 이거 중복으로 수여가 가능한 건가? 음식은 그러면은 두 개 중복으로 받거나 아니면은 두 개 다 못 받거나 애매하게 갈 수도 있겠네. 조금 섭섭할지도. 음, 버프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기여도에. 뭐 아무튼 네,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이런 거는 좋죠. 단순 디피에스만 이제 보는 시선에서 조금씩이라도 벗어날 수 있는, 조금 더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펀칭볼, 길드 함선 갑판 위에 새로운 장치가 추가된다고 하네요. 모험가가 직접 펀칭볼을 타격하면 자신의 데미지 수치가 기록되고 최고의 데미지를 넣은 모험가의 캐릭터명과 수치가 함께 표시된다고 합니다. 어, 아, 누적이 아니라 순간 데미지, 음, 그러니까 한방 데미지가 좀 중요한가 봐요. 음, 삼 단계 함선이라면 별도의 추가 제작 없이 갑판 위에 자연스럽게 배치된다고 합니다. 어, 펀칭볼 피격 애니메이션 등이 아직 적용되지 않은 버전이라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숫자가 올라가는데 최고 데미지만 기록이 되네요. 음, 새로운 콘텐츠는 언제든 환영이죠. 자, 낚시가 가능한 의자. 낚시 기능이 담긴 특별한 의자 레시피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아, 의자에 앉아서 낚시를 즐길 수 있다고 해요. 오, 괜찮네요. 음, 의-, 원래 낚시는 앉아서 하는 거 맞지? <laughs> 계속 일어나서 하면 다리 아프죠. 이거 괜찮네. 음, 예정 중인 편의성 업데이트. 그 외에 편의성 개선도 좀 있나 봐요. 캐릭터 선택화면 정렬. 아, 그래서 가장 최근에 플레이한 캐릭터를 먼저 보고 싶거나 또는 애정하는 캐릭터를 맨 앞에 두고 싶을 때 이제 지금은 순서를 정리할 수가 없죠. 만든 순서대로 가는데 그거를 이제 본인이 정해서 이렇게 놓을 수 있나 봅니다. 아, 일, 이, 삼, 사 자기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정렬 기준이 있네요. 음, 그냥 선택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이건 좀 아쉽네. 그래도 뭐 아예 건드릴 수 없을 때보다는 나으니까. 다음은 커스텀 키매핑. 음, 아, 이제 이런 식으로 키보드의 세팅을 본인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나 봐요. 이게 나온다는 건 확실히 마비노기 모바일이 조금 더 정밀한 컨트롤을 요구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랭킹 시스템도 그렇고 어비스나 뭐 레이드 추후에 나오게 될 것도 그렇고 지금 직업들 간의 밸런스 패치 방향을 조금 보면 포지션별 특성을 강화하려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점점 더 알피지스럽게 조금 더 하드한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마비노기 모바일이라는 특성상 무조건 어렵게만 갈 수는 없어요. 다만 어, 계층화를 시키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최상위권 유저와 힐링 유저 그리고 뭐 일반 유저 이렇게 다 계층화를 시켜서 최상위권 유저는 최상위권 유저만을 위한 컨텐츠를 내주고 이제 그 외의 유저들은 뭐 지금처럼 힐링을 하거나 생활 위주로 하거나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좀 즐길 거리를 만들어 주려는 것 같아요. 좋은 방향성이죠. 음. 그래서 키보드와 게임패드 모두 지원한다고 하네요. 좋습니다. 채팅에 최근 사용 탭이 추가됩니다. 아, 아, 그쵸. 이제 행동이랑 표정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자주 쓰는 것들을 이제 따로 빼거나 이게 정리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최근에 쓴 행동 목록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준다고 하네요. 요것도 좋네요. 음, 모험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다가오는 시월 십칠일 금요일 모험가 여러분들의 다양한 순간을 전시하는 모험가의 기록을 오픈합니다. 어, 감사와 헌정의 의미를 담은 전시회이며 모험가 여러분께 백 일 기념으로 응모해주신 다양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을 담아냈다. 그래서 성수 비컨 스튜디오에서 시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전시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음, 별도 공지가 생기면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마 내용은 여기서 끝난 것 같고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라며 어, 추석 선물을 주네요. 환생석 한 개, 촉매랑 던전 열쇠, 그리고 골드까지 요렇게 주네요. 환생석 들어있는 거 좀 마음에 든다. 음, 마비노기 모바일과 함께 에린에서의 모험을 더욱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며 풍성한 한가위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그 외에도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추가가 됐는데 그 이벤트들은 사실 거의 다 출석이나 뭐 온타임 이런 딸깍이 이벤트들이 위주라서 별도로 설명을 드리진 않을게요. 그냥 아, 한가위 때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주는구나 이렇게 확인하시고 보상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외에도 뭐 간단하게 마법사 상향 내용도 있었거든요. 음, 보시면 이제 몇 가지 버그들, 어, 버그들이 좀 수정되고요. 마법사 전용린 장신구 우레 적용 시 효과가 변경됩니다. 재사용대기 시간이 이 초, 이 초, 이 초로 고정되고요. 이제 일, 이, 삼 단계 스킬 데미지가 상승하네요. 그리고 재사용대기 시간이 줄어듦에 따라 감전 지속 피해 데미지가 줄어들고 궁극기 게이지 회복량도 줄어드는 대신 마나 소모량도 함께 감소됩니다. 그리고 볼트마법 조합의 스킬 투사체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되며 격투가도 음, 삼 단계 콤보 스킬 시전 시 재시전 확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감소된다. 기존의 회심의 일격 스킬의 효과가 필살의 일격으로 변화한 뒤에도 유지되도록 변경되고요. 음유시인의 전용인 장신구름 변주 적용 시 악상이 없는 상태에서 스트링샷을 사용하면 희망이 발동, 파란 악상이죠. 어, 발동되도록 변경된다고 합니다. 어, 그거 외에도 여러가지 버그들이 수정이 됐네요. 이벤트 추가, 그리고 코드퀘스트 기념 payback 이벤트 종료, 네, 점검 보상 평소에 주던 거랑 똑같이 주네요. 음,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방향성을 생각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것 같다. 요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